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wenty-second of December twenty twenty-four, uh, Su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에스케이 바이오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금요일 날은 일 점 사오 퍼센트 떨어져서 십만 이천백 원이었고요. 지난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구만 오천 원에서 십이만 팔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다시 좀 떨어졌다가 살짝 오르면서 조정받는 모습이고, 어, 지난 한 삼 년 정도 주가 흐름을 보면 한 이십만 원 정도, 한 사만 원대에 이제 좀 주가가 시작했다 이십만 원까지 올라갔다가, 어, 다시 쭉 떨어져서 한 육만 원, 칠만 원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조금 올라가는 모양새입니다. 어, 지금 일단 긍정적인 부분은 작년도 사 분기부터 좀 흑자로 돌아섰습니다. 그래서 뇌전증 치료제, 에, 세노바메이트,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에 승인을 받고 이천이십 년 오월 달부터 미국에서 판매가 시작이 됐는데, 이게 이제 분기당 처음 천억이 넘는 어, 실적을 기록을 하면서, 어, 좀, 음, 꾸준하게 좀 흑자를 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음. 그리고 그 다음에 에, 그 중추신경계 치료제도 꾸준한 성장을 보이고 있고요. 그래서 에스케이 바이오팜은, 어, 그 신약, 시, 특히 신경과학 쪽하고 항암제 쪽에 에, 집중적으로 좀 투자를 하고 있고, 제약바이오가 이제 금리가 내년에 인하되는 폭이 좀 둔화될 것 같다. 그래서 약간 조정을 받습니다만, 에스케이 바이오팜은 어, 실적이 작년도보다 올해 상당히 좋습니다. 작년도에 매출이 삼천오백사십구억, 올해는 오천삼백구억 예상이고, 작년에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삼백칠십오억에서 올해 팔백삼십이억이니까 어, 괜찮습니다. 그리고 부채 비율도 백이십오 점 삼이로 안정적이고요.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 조국 혁신당이 오늘 어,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어, 탄핵안을 준비를 했는데요. 어, 민주당도 이십사 일까지 기다려보다가 아, 만약에 에, 그 내란 특검법하고 김건희 특검법 발표가 없으면 탄핵 절차에 돌입하겠다 이랬는데, 아, 한덕수가 좀, 어, 빨리 정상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, 어, 국민들이 좀 물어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을 선택할 것인가, 윤석열을 선택할 것인가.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은 미래를 삭제한 내란의 힘이 돼가고 있습니다. 어, 한덕수, 어, 권한대행이 빨리 좀 정신을 차려서 월요일이라도, 어, 요 특검법들을 빨리 통과를 시켜야 될 것 같다. 그러지 않고는 본인에게 굉장히 위험한 사태가 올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김건희가 이제 검찰에서 군부로 좀 음, 갈아타려는 움직임을 그동안 보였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어 지금 군부 여러 가지 에, 김용현을 통해서 어 그 어, 정보사령관 어, 전 현직 전 어, 사령관을 좀 어, 소개받았었던 거고, 그게 이제 여러 가지 형태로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어, 그 또 이재명 그때 음, 그 사태에 그 이제 암살 기도가 있지 않았습니까? 그것도 과연 배우가 이런 쪽하고 혹시라도 연결된 건 아닐지 좀 더 파헤쳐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용인수 쪽이니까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